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 번의 이별을 겪은 돌식맘입니다. 말이 좋아 돌식맘이지 어릴 적 실수로 한 남자의 아이를 낳았고 실제 함께 산 기간은 1년 남짓 되다가 신랑은 군대를 가게 되었고 전역 후 신랑의 잦은 외박과 바람으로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이혼하면 위자료다 양육비다 돈도 많이들 받고 헤어지던데 저는 신랑도 어려서 경제적 능력이 없기도 했고 당장에 그 사람과 이별하는 게 큰 목표였어서 이것저것 재고 따지는 것 없이 쫓기듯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친정으로 가서 아이를 키우며 생활했어요. 지금의 신랑은 제가 문화교육센터를 다닐 때 경제 수업을 해주신 강사인데 그 수업에서 재테크라든지 돈 굴리는 법, 뭐 그런 수업을 진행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것저것 갖고 있었던 게 몇 개 있어서 그 강사님께 따로 문의를 드렸고 이후 몇 번 사석에서 만나면서 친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저희 신랑은 제가 아이가 있는 것을 알고 있었고요. 아무래도 아이가 어리다 보니 재혼을 마음먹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제 아이도 처음엔 삼촌이라고 부르면서 자주 만나기도 하면서 친해지게 되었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지만 그래도 본래 아빠가 없고 지금의 신랑이 새아빠라는 것쯤은 아는 나이라서 조심스럽게 시간을 오래 뒀습니다. 그렇게 2년 정도 만나고 아이와 신랑도 친해지고 나서 저희는 결혼을 했어요. 물론 아이를 생각하면서 결혼을 하지 말고 그냥 연애만 해야지라는 생각도 한 적이 있는데 신랑이 저희 아이를 너무 예뻐하기도 했고 특히 신랑도 재혼이라서 마음이 조금은 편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신랑은 아이를 너무 좋아해서 꼭 아이를 낳고 싶었는데 당시에 전처가 직업이 운동을 했는데 아이를 낳으면 공백기가 생기고 아이를 낳고 나서도 몸이 망가지기 때문에 아이는 절대 안 된다며 결사반대를 했다고 해요. 신랑은 결혼하면 아이는 낳아야 한다는 주의라서 결혼 상대는 아니라 생각하고 연애만 하고 있었는데 아내가 아이를 낳겠다고 말을 바꿔서 결혼을 했고 결혼 후 2년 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아이랑은 인연이 아닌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전처가 피임을 하고 있었어요.
그 배신감에 신랑은 이혼을 했는데 처음 저를 봤을 때는 저라는 사람이 좋다가 저를 만나면서 제 아이까지 예뻐 보여서 인연이라고 생각을 해서 결혼을 하고 싶어졌대요. 그렇게 저희는 재혼을 했고 2년 정도 정말 제 아들을 본인 아이처럼 살뜰히 챙겨주는 신랑과 행복한 나날을 보냈고요. 2년이 지난 어느 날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랑은 뛸 듯이 기뻐했고 아들도 동생이 생긴다니 방방 신이 나서 돌아다니더라고요. 신랑은 하루가 멀다 하고 몸이 아프지는 않은지 혹시 먹고 싶은 음식은 없는지 챙겨줬고 임신 때문에 잠이 많아진 제가 불편하지 않게 아들과 놀아주거나 주말이면 집 청소에 밥까지 챙겨주는 주변 지인들이 부러워하는 신랑이자 아빠였어요. 그렇게 10달을 꼬박 채우고 10시간의 진통 끝에 예쁜 딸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신랑도 아들이 하나 있고 딸까지 있으니 우리 집은 완벽하다면서 주변에 자랑까지 하고 다녔는데 문제는 아이가 조금씩 커갈수록 아이들을 차별하는 신랑의 모습이었어요. 처음에는 아직 둘째가 어리니까 관심이 더 필요하기도 하고 조심해야 하는 시기니까 그렇다고 생각을 했어요. 집에 들어와서 정말 짧게 첫째 아이에게 인사를 하고 손을 씻고 바로 둘째 아이를 안고 하루 종일 있기도 했고 수시로 우리 둘째는 아빠를 쏙 빼닮았네? 그런 말도 자주 했습니다. 그래서 몇 번 제가 신랑에게 따로 이야기를 한 적도 있어요. 여보, 첫째 있는 데에서 아빠를 닮았네, 아빠 붕어빵이네 그런 말 하는 거 첫째한테 상처일 수도 있어. 아기가 아빠 닮는 건 당연한 건데 뭘 그런 걸 갖고 그래. 첫째도 당신이 친아빠가 아닌 건 아는데 둘째한테만 그러면 당연히 서운할 거야. 아우, 유나는. 알겠어. 조심할게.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나니 아이가 기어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기어다니다 보니 이것저것 건드리는 것도 많아지고 떼도 쓰더라고요. 대부분 아이가 기어다니는 범위에 놀이 매트를 깔고 안전문을 설치해둬서 걱정이 되는 부분은 없었는데 틈 사이로 첫째 아이의 장난감을 당겨서 둘째가 물고 빨고 있었어요. 아이의 장난감이 더러울 수도 있으니 가서 장난감을 빼줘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신랑이 갑자기 아기에게 가더니 장난감을 쑥 빼서 바닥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첫째가 보고 있었고 가장 아끼던 장난감이 부서져서 울기 시작했어요.
이런 거 위험하니까 잘 치워둬야 해. 울지 마. 뚝. 저는 아이에게 장난감을 새로 사주겠다고 하면서 아이를 달래는데 신랑은 정말 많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시댁에 갈 때에도 몰래 둘째 아이만 데리고 다녀오는 날도 많았고 이미 집에 많이 있는 아기 옷도 꼭 둘째 것만 사와요. 제가 몇 번을 그러지 말라고 말려도 딱 그때뿐이고요. 그리고 한 번은 시댁에서 있었던 일이 있어요. 두 아이를 데리고 시어머니 생신이라 시댁을 가서 밥을 먹을 준비를 하는데 첫째 아이가 낼름 음식을 하나 주워 먹었습니다. 저는 어린 아이이다 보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어머니께서는 보시고는 아이 뒤통수를 탁 하고 때리셨어요. 어머니, 어디 어른이 먹지도 않은 음식에 손을 대? 그래도 애를 이렇게 때리시면 어떡해요. 제가 조용히 알려주려고 했는데. 애 이러는 거 나중에 둘째가 보고 배우면 어쩌니? 더 잘 가르쳤어야지. 그래도 애 때리는 건 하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신랑이 와서 시어머니 편을 들더라고요. 당신 지금 엄마한테 대드는 거야? 그럼 애가 뭘 보고 배워? 그게 아니라 아이 훈육에 대한 거잖아. 그럼 내가 얘 때리면 당신 나한테도 그러겠네? 왜 자꾸 애를 때릴 생각을 해? 당신이 이렇게 대들면 애가 뭘 보고 배워? 아, 전 남편한테 배운 건가? 당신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니 뭐 틀린 말도 아니잖아. 나중에 클 때 첫째랑 둘째랑 다르게 크면 그런 것 때문 아니겠어? 아이 앞에서 싸우는 건 정말 하기 싫었는데 신랑이 계속 쏘아붙여대는 통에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아이의 손만 잡고 멀뚱멀뚱 서 있었습니다. 아직 어린 아이인데도 첫째는 아무 말도 없이 닭똥 같은 눈물만 흘리고 있었고요. 단지 둘째가 보고 배운다는 이유로 그 어린 아이의 뒤통수를 때린 시어머니가 너무 미웠고 전 남편을 운운하는 신랑이 싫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신랑은 첫째에게 둘째가 보고 배울 수 있어서 훈육을 한다는 이유로 아이에게 화를 많이 냈고 아이는 조금씩 신랑을 무서워하더니 언젠가부터는 신랑이 들어오면 방에 쏙 들어가서 자는 척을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런 아이가 안쓰러워서 아이가 자고 있을 때 방에 가서 곁을 지키고 있었는데 아이가 더운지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 있던 부채를 갖고 아이의 옷을 벗고 부채질을 해주려고 했는데 아이의 배 쪽에 멍이 들어있더라고요. 분명 이틀 전에만 해도 없던 멍인데 혹시나 싶어서 다른 곳도 이곳저곳 봤더니 다른 곳에선 상처가 보이지 않았어요. 자는 아이를 깨워서 물어봤습니다. 배 쪽에 멍이 왜 들었냐고. 아이는 아빠에게 맞았다고 했습니다. 둘째의 티셔츠가 위쪽으로 말려 올라가 있어서 옷을 내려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빠가 와서 발로 찼다고요.
그 순간 뭔가 잘못된 걸 알았어요. 아, 내 아들은 이 집에서 더 이상 가족이 아니구나. 아이가 순수한 의도로 둘째의 말려 올라간 옷을 내려주려고 한 건데 그걸 어떻게 오해를 했길래 아이를 발로 차고 더러운 새끼라느니 그런 욕을 할 수 있겠어요. 그 순간 아이에게 너무 미안해서 끌어안고 펑펑 울었는데 아이의 뒤통수에도 멍이 들어서 부어 있었습니다. 그날 아이를 친정에 잠시 맡겨두고 신랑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 첫째 때렸어? 때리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걔 배에 멍이 들었더라. 물어보니까 당신이 때린 거라던데? 아, 걔 이제 거짓말도 하니? 나도 거짓말이길 바랬어. 근데 여보 그거 알아? 우리 집에 홈캠 있는 거. 아기 있는 집에 유아 필수템인데. 그게 뭐? 며칠 지났다길래 녹화가 돼 있을까 걱정했는데 있더라. 그럼 봐서 알겠네. 걔가 둘째 몸 만지고 있었던 거. 당신 정말 삐뚤어졌구나. 홈캠에는 분명 손가락 끝으로 잡아서 옷 내리려 하는 게 찍혔는데 당신은 애가 뭐 하는지 보지도 않고 발로 찼더라. 당신이 잘못 본 거 아니야? 됐어. 우리 이혼해. 애는 둘 다 내가 키울 거야. 무슨 소리야. 둘째는 절대 못 줘. 애가 물건이니? 정신 차려. 아동 폭력하는 애한테 어떻게 애를 맡겨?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둘째도 데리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집에서 부모님께 혼이 나기도 엄청 혼이 났어요. 그러길래 왜 재혼을 했냐고. 사람 마음이 간사해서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부모님의 말씀이 다 맞았습니다. 제가 아직 미성숙했던 거죠. 그럼에도 저는 두 아이의 엄마라서 이혼을 했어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부모님 주변에 이혼 전문 변호사가 있어서 아동폭력 증거로 수월하게 이혼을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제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그 상황에서 참지 않고 두 아이를 데리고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첫째 아이에게는 또 한 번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줘서 미안하고 또 미안해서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